할렐루야, 기도 이사삼육오입니다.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는 기도의 자리로 오신 기도자분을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복음에 반역하는 죄에 대하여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며 온 열방이 십자가 앞에 함께 서도록 오늘은 미움과 분노의 극치, 폭력을 주제로 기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하는 말씀으로 드러난 결과로서의 죄와 마음과 생각에 품은 것이 동일하게 심판받을 죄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으로 태어나 율법의 기본인 십계명조차 지킬 수 없는 우리의 존재를 드러내 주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율법의 완성이 되셨습니다. 마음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 살인이라는 직접적인 범죄를 행하지 않았다고 해서 율법을 지켰다고 할 수 없는 것은 그 살인을 가능하게 한 마음의 동기인 미움이 죄의 원인이며 죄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은 마음과 생각, 감정, 의지적 결정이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곧 마음에 미움이 있다면 결과로 드러난 살인이나 폭력 등의 범죄와 같이 하나님 앞에 동일하게 심판받을 죄임을 복음으로 밝혀주신 것입니다. 결국 폭력과 같은 범죄가 그치려면 미움, 탐욕, 정욕, 원통함 등의 근원이 되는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미움과 분노의 극치인 폭력이 격화될수록 충돌은 더 치명적이 되어 한국과 세계 곳곳에서 더 많은 사상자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폭력을 물리적인 강제력이나 힘을 고의로 이용해 자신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룹 또는 지역사회를 의도적으로 협박하거나 실제로 사용하는 상황으로 정의했습니다. 이는 자살이나 무력 충돌뿐 아니라 대인간 폭력을 모두 포함하고 있고 실제 물리적인 행동뿐 아니라 위협이나 협박까지도 포함하는 매우 광범위한 개념입니다. 사망과 손상 이외에도 폭력 행위로 인한 개인이나 가족, 지역사회의 안녕을 손상할 수 있는 심리학적 피해, 상실감, 발달장애 등과 같은 결과들이 이에 속합니다. 한국 대검찰청 검찰통계 시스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폭력사범 접수 인원은 이십일만 오천구백육십팔 건입니다. 여성가족부 통계에 따르면 가정폭력은 오만 구천사백칠십이 건, 성폭력은 삼만 삼천칠백십칠 건입니다. 또한 데이트 폭력은 이천이십 년 만 팔천구백사십오 건으로 단순 폭행을 넘어 상해와 성폭행, 그 이상의 심각한 강력 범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으로 줄어들었던 학교폭력은 학교 운영이 정상화되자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범행 동기가 명확하지 않아 범행 대상에 필연적인 이유가 없는 불특정성이 두드러진 묻지마 폭행 사건은 심심치 않게 발생합니다. 미국과 달리 묻지마 폭행, 혐오 범죄와 관련한 정확한 통계가 없어 제대로 된 대책도 나오기 힘든 상황이라 경찰은 이를 이상 동기 범죄로 이름 붙이고 공식 통계로 분류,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미움과 분노조차 하나님 앞에서 죄임을 깨달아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는 존재적 죄인임을 인정하고 우리의 존재를 거듭나게 하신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보도록 기도합시다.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줄 모른 채 폭력을 휘두르는 이들과 이로 인해 희생되는 이들 양편 모두에게 이 복음을 들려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말씀을 읽고 묵상한 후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말씀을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묵상하면서 주신 마음으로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바른 자를 화살로 쏘아대며 폭력을 일삼는 악인에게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나타내사 회개의 기회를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미움과 분노로 자신이 기준이 되어 스스로의 감정에 사로잡혀 살던 삶을 무너뜨리시고 십자가 복음을 믿고 변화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기도합시다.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만이 모든 영혼의 피난처이시며 주님의 보호는 완전하고 안전합니다. 폭력으로 인해 영혼과 육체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은 영혼들을 주의 십자가 사랑으로 넘치게 위로해 주시길 기도합시다. 또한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하신 말씀처럼 가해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 또한 부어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인생들의 마음과 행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지구상의 모든 교회가 흠과 점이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지도록 축복합시다. 교회를 통해 악인의 강포와 폭력에 시달리는 영혼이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되며 영원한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와 진정한 안식을 누리도록 간구하겠습니다. 다음은 관련 기도 정보로 기도하신 후 최신 기도 정보로 기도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우리의 기도로 주님 곧 오십니다.